보트!
어? 보트. 둘, 둘?
보트 타게 냅두고 이쪽으로 또 오지 않을까요?
아, 오케이.
타고 내리지 않을까요?
예.
똑같은 데로 올 거예요.
아.
항상 범인은 제자리로 온다고 했어요.
어, 오. 오케이, 와요, 와요, 와요.
모습 안 보여줄게요. 모습 안 보여줄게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모습 안 보여줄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ome on, come on. 들어와, 들어와. 어, 우리한테 뱉으면 딱인데?
어, 뱉을 것 같은데요? 뿅? 어, 뱉었다.
아, 바다다.
진짜 뱉었다.
뱉었어요. 보트가 없나? 맞아요.
보급이 저렇게 떨어지네. 너무 외롭게 떨어지는데, 혼자? 아무도 없는?
애답일 것 같아요. 애답.
불쌍하다. 저 바다에서 고독하게. 아, 갬, 갬성 터졌고요. <laughs> 어, 보트 있어야 되는데.
좋아. 라디오 방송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라디오.
어, 안내 메시지에 러브레터인 줄 알고 사인 받을 뻔했죠. <laughs>
<laughs>
어, 저 뛴다. 오고 있어요.
어디요?
이십오 방향 바로 앞에.
일로 오고 있어?
이십오 올라오고 있어요.
오케이.
올라오는 중.
확인. 제 보급 본다.
삼백사십. 네.
보급 보고 있어요. 해, 설마 헤엄치는 멍청한 짓은 안 하겠죠?
설마. 네.
설마, 설마 저기서 번지. <laughs> 아, 아, 안 하네.
어. 보트.
어? 보트. 둘, 둘?
보트 타게 냅두고 이쪽으로 또 오지 않을까요?
아, 오케이.
타고 내리지 않을까요?
예. 타고 올 때 조져버리죠. 근데 방향을 잘 봐야 되는데.
똑같은 데로 올 거예요.
아.
항상 범인은 제자리로 온다고.
이야, 기가 막힌데요?
항구사의 추리래요. 네.
범인은 왔던 곳으로 다시 온다.
잘 따주는 거.
손 끼쳤다.
배달 받는 거죠. 배달의 민족. 틀죠? 올 거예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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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지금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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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똑같은 데로 오죠?
와.
대기 대기.
되게, 어, 저, 오케이, 와요, 와요.
모습 안 보여줄게요.
네, 와요. 오케이, 와요, <laughs> 와요, 와요.
모습 안 보여줄게요. 모습 안 보여줄게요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모습 안 보여줄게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Come on, come on. 들어와, 들어와. 내리는 순간 때려요. 머리든 뭐든 상관없이 때리죠.
어, 꺾었어요, 꺾었어요.
뭐야?
뭐야, 뭐야,
봤어? 들켰어?
뭐야, 왜 꺾어?
아느님 보여줘요, 뭐죠?
아니, 저 안 보였는데? 여기 숨어 있었는데, 이렇게?
어, 저 위로 간다.
아, 위로, 아, 위, 위로 꺾는 건가 보다.
백구십오, 적 하나. 백구십오, 적 하나.
파밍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, 저쪽으로?
백구십오? 아, 그럼 올라가서 잡죠? 다시, 다시.
아, 아, 갑분싸. 아, 이제
꺾어, 꺾. 와, 어떻게 영화처럼 이 장면에서 꺾냐?
여기 파밍했으니까 딴 데로 가자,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네, 얘 여기 내렸을 거예요.
아씨.
지금 파밍 중. 이쪽 보려고 해요.
여기, 여기 털고 있다고, 이쪽에? 저 소금, 저 이백십오. 아, 오, 걸린 줄 알았어. 트럭 있는 쪽?
어, 어, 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원룸집, 원룸집?
오면 제가 친구일 거예요.
오케이.
안 보여줄게요.
거의 관찰 카메라 같은데. <laughs> 개꿀잼인데, 거의?
네. 온다, 온다, 온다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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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맨주먹. 오케이. 친구 살려야 돼요.
나이스.
친구 냅둬야 돼요.
일단 살리게, 살리게, 살리게.
친구, 네.
또 치코리 탈게요.
오케이.
치코리 타요.
친구 괜찮아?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온다. <laughs> 들어와. 좋아, 좋아.
<laughs> 귀여운데요?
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
거의 사육인데요, 이거.
네, 죽이면 안 돼요. 들어오게. 네. 들어와요. 님 들어오세요. 안으로, 안으로. 안으로 들어와요.
친구 어디 갔어, 친구?
빨리, 빨리. <laughs> 들어와, 빨리. 들어와.
발소리.
들어와, 들어와. 아, 아, 아,
어? 이걸?
왜 못 잡아줬어?
<laughs> 미안해요, <laughs> 이거를?
나 얘랑 보고 있었는데 꾸꾸하고. 아니, 잡아줄 줄 알고 유인했는데 왜 그거 못 잡아줘?
<laughs> 농난, 아니, 아, 이걸, <laughs>
얘가 나를
이거를 못 잡은다고? <laughs> 아, 가, 갑분싸 조졌네요. 아, 아, 아.
아시겠어?
저쪽에 하나 떨어진다. 총 맞고 또 잡으러 가야겠죠? 아, 여기 있다. 저기 있다. 보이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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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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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반대편으로 나옵니다. 이제 보세요. 네, 이, 이제 이쪽 문으로 나오죠? 친구 잘 가세요. 잘 가세요. 미안해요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아, 다리 건너야 되는데. 다리 건너다 저기 나타날 확률 몇 퍼센트? 어, 영 퍼센트. 여기 안 나와요. 안 나왔죠? 나 <laughs> 앞에 십을 뺐습니다. 이제 알파 가봐요. 네, 알파 가면 내가 싹 세른다 진짜. 어, 사람 오죠, 사람 오죠. 자, 자 이제 경계해야 됩니다. 경계. 오케이, 두 명. 일단 보인 거 두 명. 나 머리카락 왜 이래 이거. 머리 왜 저기 땜빵이 났냐? 아, 탈모라고요? 아, 탈모르 파티. 탈모르 파티. 빠라빠빠라빠빠라빠빠. 탈모르 파티. <laughs> 어? 사람. 사람 온다, 사람. 탈모르 파티. 따라따따따따. 오케이, 오케이. 오, 야야, 황고다, 황고.
한 명 더 있죠? 카구팔. 근데 카구팔이 하나를 쐈다는 거는 두 명이라는 거죠? 두 명. 저기 있다. 저기 하나 있다. 저 뚝배기 보인다. 기가 막히게 수류탄 한번 던져보자. 안, 네, 매, 시, 시! 개꿀? 일단 하나 또 있죠? 아까 소리 났으니까. 주변에 좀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저 위에도 있고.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. 일단 뺍시다. 우리 빼야 돼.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여기서 더 시간을 지체할 수 없어요. 일로 가면은 내가 죽어요. 무조건 죽어. 왜냐? 내가 여기 올라오는 거 봤을 수 있어요. 저 언덕이 있던 애가. 그래서 나는 좀 약간 머리를 써서 이쪽 말고 저 크게 돌아서 저쪽으로 갈 겁니다. 자, 크게 돌아서. 괜찮아요. 지금 약 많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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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, 약, 약도 없네. <laughs> 아, 약 있는 줄 알았는데. 아, 약이 하나도 없네, 이거. 조졌다. <laughs> 약이 하나도 없어. 아, 이거 안 올라가죠. 하필, 하필 안 올라가죠. <laughs> 빨리. 왜 안 올라가죠? 여, 옆으로 가. 여기 옆으로 가면 빨리 가지더라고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아, 왜 나무 뭐야, 이거 나무 뭐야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이러면 빨리 가줘요. 옆으로 가면. 아, 아씨야. 아씨야. 으씨야. 오케이, 오케이. 다 왔다. 다 왔어. 여기, 여기 약 나올 텐데? 약, 약, 약. 여기 약 나오지 않을까? 자, 이번 다리는 진짜 살을 확률 백 퍼센트예요. 이거 없어, 없어. 없어. 이번에 이거 안개도 껴가지고 내가 보일 리가 없어. 아까 내가 여기서 다, 당했으니까 여기 숨었는지 안 숨었는지 잘 보고. 야, 오케이, 없죠? 오케이. 자, 살을 확률 이번에 진짜, 이번에 천 퍼센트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전하게 건넜다. 진짜 안전하다. 오! 오케이. 감사합니다. 이걸 누가 흘리고 갔네. 개꿀. 아, 진짜. 아, 왜 자꾸 끝으로 떨어져? 아, 왜 그러세요? 언니, 저 마음에 안 들죠? 큐비요. 가까워. 얘, 얘 잡을까? 잡아요. 황구인데, 황구? 잡으면 황구야. 잡으면 인생 역전. 안, 네, 매, 세, 아, 치! 잘 가! 이게 안 죽는다고? 개꿀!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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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하나, 둘, 하나, 둘. 와, 이게 구상 아홉 개. <laughs> 야, 이거 천천히 가도 돼. 천천히 가도 돼. 이제, 이제 우리 침착하게 해요. 자, 구상 아홉 개라서 급할 거 없어. 우리 급할 거 없어요, 이제. 천천히.